그리고 세 가지 아프리카의 원두가 들어가 있고요.
얘는 지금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 자기 이렇게 이것도 되게
스포츠센터나 문화 이런 거 즐기러 많이 다니고 학원에 얽매이지 않잖아요.
블루보틀이 드디어 상륙했습니다. 서울에. 반가운 파랑 보틀.
그리고 세 가지 아프리카의 원두가 들어가 있고요.
한 잔 가득 드려요?
네. 아니.
반 잔만 드릴까요?
온도가 높지가 않아요. 44도에서 49도 최대 저희가 조절해서 바로 드실 수 있어요.
들어가 있는 스콘이에요. 아까 말씀하신 이거는 바닐라 파운드 케이크이고 이거는 독특하게 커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드시기에 굉장히 맛있어요. 커리, 브로콜리, 그리고 그 sun-dried tomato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 한 장 하나씩 편하게 드셔보세요.
Stay true. But everybody has their own opinion on
정체불명의 튀김 명란 오차즈케를 <laughs> 해 먹으려고요. 되게 이상한 밥이 될 것 같아요. 두부는 3개 정도만 넣을게요. 요거는 제가 일본 시코쿠에서 사온 차예요. 근데 녹차 오차즈케를 먹을 때 자주 먹거든요. 오차즈케를 끓여보겠습니다. 찬물을 우리고요. 우려나면은 명란이랑 같이 올려서 먹으려고요.
그렇기에 한순간도 헛되이 보내고 싶지 않다.
Very pleasant today. However, we are looking for another front to begin to drift south and eastward. The central and eastern parts of Kansas will very probably be cloudy in the morning, and then western Kansas will begin to get increasing cloudiness by tomorrow afternoon. Today, however, very, very pleasant reading. 73 up in the Goodland area, 72 at Garden City, 70 reported by Dodge City and Liberal, 72 2 over by the good folks of
밖에 보고 있어요? 알렉스 밖에 보고 있어요?
And in the Ponca City Blackwell area, 68 degrees today.
얘는 지금 이렇게 찍을 수가 있네. 그러니까 자기 이렇게 이것도 되게 브루클린인가?
이영경. 이건 어디야? 사이판?
그림 같다.
앞에서 꼼짝도 못하고, 아, 저기서 오면
원래 남에게 말을 조심하면
만나서 밥 사주면서 섭외. 물어봐야지. 몽블랑이 맛있단 말이에요. 저는 물어봤어.
최현주 편집장 탄신일이어서
생신.
탄신일이어서 제가 꽃 선물 제 베프 친구 없음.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아직 내가 그 섭렵을 하지 못했는데 할 수 있다면서
빨리.
가지고 뭘 먹을 수 있는데.
근데 뭔가 그런 거 컴플레인 잘해요? 오빠?
잘 안 하지. 귀찮아.
컴플레인을 해서 잘 얻어내는
그런 스타일.
그런 사람이 있더라, 진짜.
있어. 되게 잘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너무 또 흥분해서 컴플레인하면 안 돼.
그
저는 항상 너무 흥분해서 사람하고 싸워봤자 본전도 못 건지는 스타일이거든요.
내가 아는 사람 한 사람 중에 그때 미국에 있을 때 그 같은 교회에 있던 교수 와이프인데 그 사람은 딱 스타일이 약간 그 스카이캐슬의 그 생님처럼 생겼어.
음. 음, 음, 음,
약간 뾰족하고. 근데 그 사람도 영어 교사 출신이라 영어를 잘하는데 뭐 시어스니 메이슨 이런 데 가가지고 진짜 조곤조곤 여러 번 해갖고 뭐 맨날 한아름씩 받아오는 거야.
음, 음.
<laughs> 음, 그걸 되게 잘해.
그러니까 조곤조곤이야. 사람이 흥분하면 안 되는데 저는 그게 뭐 컴플레인이던 누구랑 싸울 때던 흥분을 자주 하진 않아. 진짜 1년에 한 두 번, 세 번 하는데 그 흥분했을 때 굉장히 급 흥분하고 굉장히 없어 보이게 흥분해서 상대로 하여금
없어 보이게.
그러면 안 돼,
야,
되게 화를 내게 하는.
그거.
없어 보이게 하면 또 뭐냐?
그래서 본전도 못 건져서 결국은 흥분한 거에 대해서 사과하고 본전도 못 챙기고
지금 저한테 화내시는 거예요? 이 말이 나와버리면 이미 그냥 그게 끝이야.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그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해야 되는 거야. 그 도르마무
조금 잔을 내려고. 오, 다 먹었나?
거래를 하러 왔다.
음.
맞아서 죽고 다시 시간을 되돌려서 살아와서 똑같은 톤으로 <laughs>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아, 또 시간을 돌려서 그걸 또 맞아서 죽고.
그게 한 10번 나오다가 나중에 그 도르마무라는 그 악당이 짜증나서 도망가는 <laughs> 걸로 나오거든. 그렇게 해야 돼.
못 모신 적이 있나 봐요.
이거는 매화꽃이에요, 매화꽃.
행사할 때는 저희는 예, 따로 뭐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행사해서 안 된다고 그랬었나?
사장님이 주신 매화꽃에 넣은 탁주. 탁주 맞지?
왜 그거를 모르셨지? 하고 이제 나중에 생각해.
이는 건망증이야.
건망증이지.
건망증이야.
차키를 손에 들고 이걸로 도장을 찍거나 이런 게 이제 치매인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기억하고 하는 거하고는 달라.
어. 아, 아. 그래? 내가 그래서 어제 딱 차문을 열려고 딱 손잡이를 했는데 안 열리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차 키를 안 갖고 온 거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디 둔 줄 모르겠어서 집에 안 들어갔어.
그건 너무 당연해. 비일비재.
잘했네.
나는
마지막에 차키 내가 챙겨갖고 어딘가에 올려놨는데
그거는 그러면은
아니야.
주머니에 있었어?
어, 어,
잠바?
차키를 들고 차를 못 찾는 것도 있어.
어머 어머 그것도 너무 있을 것 같고 나는 옛날에 회사를 갔는데 가방을 열었어.
어, 어, 그러니까.
배낭을 메고 다녔나? 근데 가방을 열었는데 드라이기가 나왔어.
그것도 치매는 아니야.
그것도 치매.
<laughs> 나는 그거는 그냥 언니 캐릭터인 것 같아.
오늘은 토요일 아침인데요. 프렌치 토스트? 이 빵이 치아바타예요. 지난주에 사다 놓은 치아바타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이렇게 계란물 입혀서 프라이팬에 구워서 먹고 나가려고요.
이리저리 막 다니다가
응.
최근에 그 유튜브 하는 사람이 하나 있더라고요. 노량진에 가서 새벽에 가서 막 이렇게 물건 사고 새벽에 노량진 가서 물건 사는 사람, 물건 사는 유튜버.
뭘 한다고? 물건, 어. 아, 물건 사는 유튜버?
예, 그래가지고 되게 궁금하잖아요, 이게 해산물 같은 게.
진짜? 응. 응, 응.
그래서 지금 한 두 번 따라갔어요.
아, 진짜?
오늘 아침에도 따라가고. 근데 재밌더라고.
음.
오늘 이거 봤었는데 되게 노량진 시장에도 되게 비쌌어요.
뭐 하는 사람인데?
그냥
가게 하는 사람도, 어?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같아요.
어?
그냥 자기 말로 크리에이터라 그러는데 요즘 뭐 예.
근데 가게도 아니었나 봐, 유튜브.
혹시 정말 해산물 한번 어디 장소가 식당 말고 장소 있으시면 저랑 같이 새벽 가면 이제 어디서 뭐 사는지 제가 다 대충 봐놨거든요.
대박. 어떻게, 어떻게.
근데 뭐 매일매일
어머, 얘가 여기 붙어갖고 안 떨어져.
아니, 아 이거 냅두고 이거 편집하실 거죠?
예, 틀려서 그렇긴 한데 예, 좋더라고요.
와, 이거 근데 너무 힘든데?
아니 이거 하려면 그 카메라 사.
아, 나 요즘에 저거 시스템이 바뀌어갖고 전화해주면 돼?
보고 말씀드리려 했는데 얘 손질하고 있어가지고 테이블을 지울 수가 없어가지고
4년 단골이에요.
전화하셔도 저희가 다 직접 다 해드려요.
아니, 너무 사람 많을 거, 아니, 5시에 오면 있을 줄 알고 사서
토요일이라서.